안녕하세요, 민트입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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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네, 아, 제가 불 꺼가지고 좀 이상했는데, 네, 안녕하세요, 민트입니다. 네, 오랜만에 얼굴 보여주나? <laughs> 제가 지금 다이어트 하고 있어요. 네. 네. <laughs> 어, 이렇게 찾아뵌 이유는요, 어, 구독자, 아니, 어, 저한테 구독을 해주시면요, 댓글로 구완이라고 해주시면 제가 구독해 드릴게요. 어, 기간은, 음, 오늘이 이십팔 일, 일요일이니까, 이십팔 일이니까 삼월 말까지 하겠습니다. 댓글로 구완이라고 해주세요. 그럼 구독해드릴게요. 빠이빠이. 좀 짧았나? 빠이빠이. <laughs> 빠이빠이. 어. 제가 저번 시간에 타자 연습을 했었잖아요. 이 손으로. 네, 피아노 빨리 치고 싶네요. 네. 바흐, 어린이 바흐는 끝났지만 G, 지에스 바흐가 <laughs> 남았다는 거. 네, 빠이빠이. 진짜 빠이빠이.